물때 따라 살아가는 섬 사람들의 일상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합니다. 흔적 없이 사라졌다 썰물때가 되면 그 모습을 드러내는 갯벌. 바다가 내어준 땅, 광활한 뻘에는 제철 맞은 갯것들이 넘쳐납니다. 고흥에서도 바지락 생산지로 손꼽히는 남성마을로 향합니다.
어, 어머님들 계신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일하러 나가시는 거예요?
예. 예.
바지락 요즘에 많이 나죠?
예.
지금부터 언, 얼마만큼 나오죠?
계속 이제 시월 달까지,
시월 달까지가 제일 나오고. 네.
십이월 달까지 나온 뒤 그때는 이제 꿀 작업을 함께 반지락이 별로.
네. 아, 굴.
예.
네. 오늘 제 바지락 캐는 법을 좀 배워야 되는데.
호미당 갖고 반지락 배운다 그래. 호미를 저 청계장도 잘못하고 이장도 잘못하네.
이렇게 해서 제가 <laughs> 호미를 대신 만들어 가지고 장화는 제가 갈아 신고 금방 올게요.
호미를 챙겨야지. 그래.
옷도 좀 갈아입고요.
예.
먼저 떠나는 마을 분들.
같이 가세요.
물때에 맞춰야 하니 마음이 급하셨던 걸까요? 행여 뒤처질까 강레오 셰프 걸음이 빨라집니다.
들통을 짊어지고
평생을 갯벌에 기대 살아온 어머니들에게 강레오 셰프는 과연 무사히 바지락 캐기를 배울 수 있을까요?
어, 짊어지고 다니고. 목돈을 잡을게.
네.
응, 목돈을 잡을게.
아이고.
사진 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흔적 없이 사라졌다 썰물 때 다시 태어나는 갯길을 따라 남성마을의 보물을 캐러 갑니다. 밭을 매듯 호미로 바지락을 캐는 어머니들. 이렇게 갯벌에서 캐는 바지락이 참 바지락인데요. 특히 산란을 앞둔 오뉴월이 맛이 가장 좋을 때라고 합니다.
요렇게 파요, 요렇게요.
근데 저는 요렇게 파는 게 더 많이 잘 보이는데?
아, 그래.
저 잘하고 있는 거죠?
응. 아이, 아무것도 모르는 당시 와서 반지락 캔 것 봐.
이거 못 찾으면은 장님이지.
요런 게.
또 나와요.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살짝만 긁으면 막 나와.
응.
이거 봐.
뭐 배울 필요도 없어요.
응.
눈 있으면 하지, 눈 있으면. <laughs> 이렇게 하면 뻘만 이렇게 치우면 나와.
요리 와서 한번 해.
이렇게 나와.
지천에 널려있는 바지락 덕분에 강레오 셰프 초반 우려를 불식시키고 선전 중입니다.
또 나와. 오, 바지락 되게 크다. 이 여태까지 큰 것 중에 제일 크게.
그래.
이만해.
예. 아, 바지락이 고구마
제 한몫 톡톡히 해내는 강레오 셰프, 땀까지 흘리며 바지락 캐기에 열심입니다.
백사십 헥타르의 면적의 너른 갯벌에서 고흥 바지락의 약 십 퍼센트를 생산해낸다는 남성마을. 품질을 인정받아 전량 일본으로 수출하다 지금은 직거래로 국내 판매까지 한답니다.
근데 이 고흥 바지락이 다른 데 바지락보다 뭐가 더 좋죠?
응. 아, 오염이 안 되고 자연산이 많잖아요.
네. 어,
또 첫째는 요 모래가 없잖아요.
음, 네.
바다에가 모래 갖고 뻘이잖아요. 뻘.
네.
뻘에서 자라기 땀새.
영양분이 많아서, 어,
예, 그렇지. 그런 게 좋죠. 저건 지금 바로 파다가 저녁에 가서 삶아 드셔도 하나도 지금 불길 안 해요.
네. 아, 해감을 안 해도 된다고?
예.
오, 많이 캤죠?
어느새 한 바구니 캐낸 강레오 셰프, 수십 년 경력의 어머니들께 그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수고한 강레오 셰프에게 한 어머니가 선물을 주신답니다.
젓가락으로.
바지락을 먹기 위해 몰려든 낙지를 잡는다는데요. 순식간에 펄 속에서 낙지를 찾아냈습니다.
우와! 장난 아니다. 와!
쬐깐한 거 그렇게 들어가네.
이게 쬐깐해 되게 큰데?
나가 못 살다 안 말이야.
보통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뻘 속에 손만 넣었다 하면
와, 대박이다. 그게 느껴지세요?
백발백중 감각으로 또 낙지를 잡았습니다.
<laughs> 우와.
야, 직접 보고도 믿기 힘든 상황인데요.
오. 네.
좋죠.
와.
맞다, 이거 진짜 약이네.
와, 되게 커.
잡아준 거 찹도.
화수분처럼 아낌없이 내어주는 갯벌.
으.
바닷물이 서서히 밀려오기 시작하면 서둘러 작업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갯벌이 아낌없이 내어주는 바지락을 얻어갑니다. 고된 하루를 마친 남성마을 어머니들이 마을회관에 모였습니다. 일일 도우미를 자청한 강레오 셰프, 숨 돌릴 틈도 없이 바지락 세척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이 표정만 봐도 어머니 마음을 알겠습니다.
이거를 어디다 부을까요? 여기다 부을까?
바지락 속살을 열어 보입니다. 살이 오른 바지락이 순식간에 분리됩니다. 수십 년의 내공이 느껴지는데요. 강레오 셰프도 그냥 지나칠 수 없죠.
깔질 않아.
네, 여기.
어디 해봤네.
아, 아니, 아니.
오메야야야.
입을 꽉 닫아서 꾹.
하고 따고 타갖고.
해서. 이게 앉는 폼이 이렇게 해야지 잘 까지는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까는 거죠.
응, 응.
안 끊어지게.
그렇지.
지금 회장님 뭐 만드세요?
취나물이요.
취나물?
예.
취나물을 어떻게 해?
취나물을 이렇게 데쳐서 반지락 넣고 무침을 해요.
네. 아, 취나물 바지락 무침. 네. 그럼 이거는 지금 익힌 거예요? 아니면 안 익힌?
살짝 데쳐요.
살짝?
물기를 쏙 빼가지고 네. 이거 이렇게 무치면 돼요.
어. 이런 바지락 향이 취나물하고 잘 어울리나요?
예.
봐봐, 내가 아까 바지락이랑 취나물 잘 어울릴 것 같다고.
그날 오전 시장에 들른 강레오 셰프, 심사숙고 끝에 취나물을 구입하기로 했는데요.
취. 안녕하세요. 예. 이거 취나물은 취나물이죠?
예, 예,
이, 이거 산취 이거 직접 해오신 거예요?
예, 산에서 나온 거 다리가 길어요. 다, 대가 길면 산에서 나온 거예요.
어, 이게 지금 키로에, 이거 요즘 얼마예요?
예,
이렇게 얼마씩 팔아요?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다 오천 원?
예, 나한테 이천 원 차표.
이천 원어치만 사면 안 되나? 네. 네, 자, 자. 어. 네, 사긴 샀는데,
사는데 거기
일단 취는 바지락에 쓰면 맛있을 것 같고요. 취나물에는 그 허브같이 그런 독특한 향이 있기 때문에 다른 허브를 쓰는 거보다는 바지락에 취나물을 대신해서 다른 허브 대신에 한번 써보려고 하죠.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써보게.
이래, 이래가지고
취나물로 제대로 통한 바지락 요리, 그 맛은 어떨까요?
맛있어. 음. 이게 확실히 봄의 취의 향이랑 그 봄의 바지락 향이 되게 잘 맞네요.
이곳 분들은 또 어떤 바지락 요리를 드실까요? 부녀 회장님이 자신 있게 선보인 메뉴는 바지락 꼬지입니다. 알이 굵은 바지락을 꼬지에 꽂아 볕에 말린 뒤에 요리할 때 한 번 더 쪄내 간장 양념을 발라먹는 대표적인 명절 음식이라는데요. 그 밖에도 국, 무침, 전까지 바지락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제가 먼저 하나 <laughs> 먹여드릴게요.
네. 역시 재료가 좋으니까 다 맛있네. 사실 좀 고민한 게 취나물하고 바지락하고 같이 써본 적이 없어서 저는 프랑스나 이태리에도 바지락 찜 요리가 있어요.
아,
이렇게 하는. 근데 국물이 별로 없는데 거기는 파슬리나 바질 같은 허브를 쓰거든요.
네.
허브 대신에 취를 써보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는데 딱 왔더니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를.
아, 그래요? <laughs>
음. 근데 먹어보니까 둘이 너무 잘 어울려서 제일 궁금한 건 이거예요, 사실. 근데 이건 지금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거는 까가지고 노, 노상 저 전부 다 깨어서 이렇게 또 토막 내서 그리고 쪄, 쪄가지고 양념은 간단해죠. 예. 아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예, 너무 간단해.
그러니까 양념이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되게 고소하고 거기다 그냥 살짝 담갔다 뺐는데 맛이 그냥 폭발하는 맛이 나요, 지금.
예. 예, 예, 예.
전 이게 오늘 진짜 최고인 것 같은데.
그러죠.
음. 이런 걸 지금이라도 알았으니까 다행이지. 모르고 살았으면 되게 후회할 뻔했는데. 음.
어, 처음 알으셨어요?
그렇죠. 바지락 꼬지는 처음 봤죠, 저도.
아.
음. 아는 요리사도 별로 없을걸요, 지금.
아니 근데 얼굴이 너무 미남이라서 혹시 우리 조카 있으면 좋겠다 그래 생각했는데.
저요?
응.
네.
근데 애인이 있는가?
결혼해서 딸이 있죠.
어, 딸이 있어요.
결혼해서 딸이 한, 네.
하기야 일찍 결혼하게 생겼다. 얼굴이 너무 미남이라서 여자들이 그냥 여자들이 그냥 두 줄로 서게 생겼어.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저희 마누라가 이런 얘기 들어야 되는데. <laughs> 근데 저는 오늘 남성마을 와서 뭘 할지 제대로 결정을 했어요. 진짜 뜻하지 않게 아주 귀한 음식들을 만나는 바람에 두 가지 아니라 지금 생각나는 메뉴가 머릿속에 한 열 가지 이상은 돼요. 지금부터 제가 바지락으로 정말 여러분들께 새로운 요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